큰 이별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별수가 들어왔다는 건 내 부인, 내 여자친구도 있지만 내 주변의 사람, 내 부모 형제가 좀 아플 수도 있고 이별할 수 있는 기운이 좀 들어왔습니다. 주변 사람들과 좀 다툼이 강해진다든지 사람들과 함께 지내면서 구설이 좀 든다든지. 안녕하세요. 자, 서른 살 을해생분들입니다. 뭐든지 해내고 싶어 하고요. 이제 막 사, 세상에 나아가서 내가 일 등이 되고 싶어 하는 나이가 을해생 서른 살이신 분들이에요. 어, 뭐라 그럴까? 사업도 작게 시작했지만 크게 좀 늘리고 싶고, 가게도 바꾸고 싶고, 내가 이름도 날리고 싶고, 직장을 간다면 내가 이제 승진을 할 때가 이제 하반기에 들어온다면 승진도 꼭 수많은 그 경쟁자 중에 제가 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서른 살 을해생들 분들이세요. 올해 운이 열려 있으니까요. 도전하시고 반드시 성취하실 수 있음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마흔두 살 계해생분들이 있어요. 어머, 이분들의 가장 슬픔이 뭐냐면 큰 이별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별수가 들어왔다는 건 내 부인, 내 여자친구도 있지만 내 주변의 사람, 내 부모 형제가 좀 아플 수도 있고 이별할 수 있는 기운이 좀 들어왔습니다. 상문이 좀 들었다고 보통은 얘기를 해요. 이러면 주변 사람들과 좀 다툼이 강해진다든지 사람들과 함께 지내면서 구설이 좀 든다든지 조금은 난처한 상황이 들어와 있으니 올해 하반기는 조금 몸도 마음도 입도 좀 조심히 지나가시면 좋겠습니다. 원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흘러가는 기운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거든요. 잘 지나가셔서 올해 하반기를 어, 차분차분 차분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십사 세 신해생 분들은요. 본인이 지금 앞도 막혀있고 사방이 막혀있고 갇힌 것만 같아요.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도 그러실 수 있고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도 그럴 수 있는데 자꾸만 내가 한 곳에 머물기보다는 뛰어나가고 싶은 마음도 있으신 것이 오십네 세 신해생 분들입니다. 올해는 조금 차분히 앉아서 나를 정말 키우고 가르치고 나 스스로를 말하는 거예요. 좀 이렇게 다독이면서 한 해를 걸어가신다면 금전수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따라오는 거고요. 기인의 운도 내가 이렇게 성실하게 열심히 움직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분들이 내 옆에 오는 것도 사실입니다. 올해는 주저앉아 있지만 주저앉아 있는 게 아니다라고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육십육 세 기해생분들은요, 신이 나죠. 왜? 뭐든지 하면 할수록 푸르른 벌판에서 뛰어다니는 것처럼 마음도 편안하고 바람도 시원하고 내가 이제는 조금 웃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올해 조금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조상님들을 좀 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때는 지금의 올해는 조상님들에게 술 한 잔, 밥 한 숟갈을 좀 올리시고 정말 말 그대로 초 하나를 켜고 나와 나 조손, 나와 나 자손이 잘 풀릴 수 있도록 기도도 해주시는 것도 올해 기해생분들이 조금 더 마음이 편하게 이 하반기를 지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
오늘 네 개 나이 중 가장 상담받아봤으면 하는 나이.
어, 상담을 맞아봐야겠다라는 분은 뭐 물론 다 있으시긴 하지만 마흔두 살 계해생 분들이요. 큰 이별자가 들어온다, 상문이 들어온다 이런 분들은 조금 상문이 들어왔을 때, 이별을 했을 때 본인이 몸으로 마음으로 너무 아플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그거를 다스리면서 걸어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.
네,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